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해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바다의 인삼으로 불리는 해삼을 준비했고요. 저번에 제가 그 타란툴라한테 쭈꾸미를 준 적이 있었는데 쭈꾸미를 안 먹었죠. 그래서 이번에는 해삼을 준비했습니다. 이 해삼을 통째로 한번 줬을 때 과연 타란툴라가 먹을지 안 먹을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해삼을 화이트니한테 먼저 줘보도록 할게요. 화이트니한테 자, 먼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삼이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화이트니가 알아챌 수 있도록 해삼을 앞에 좀. 우와! 우와! 야, 너 깜짝 놀랐잖아. 알았어, 알았어. 안 먹는다고, 알았어. 안 먹는다는 얘기지? 안 먹으면 안 먹는 거지. 굉장히 까칠하네. 자, 그럼 이번에는 셀몬. 셀몬은 저번에 그 엉덩이가 굉장히 빵빵해서 제가 먹을 걸 안 줬어요, 일부러. 그래서 지금 한 3, 4일 지났기 때문에 셀몬한테 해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셀몬은 굉장히 그 먹이 반응이 좋죠. 자, 셀몬한테 한번 해삼을 줘볼게요. 오, 피한다, 피한다. 오, 경계 자세. 자기보다 커서 그런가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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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 자세. 해삼을 발견했어요, 지금. 오. 해삼은 이게 움직임이 있어야 공격을 하기 때문에 타란툴라가. 우와! 우씨. 오오오! 오, 너 손성깔 하네? 오오오오! 오오오오! 오, 지금 다리를 들고 공격 자세를 취하면서 이게 과연 뭔가, 어떤 생물인가 지금 그걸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자기보다 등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. 오! 그래, 그래. 한번 물어봐.
오오오. 아, 피해버리는 타란툴라. 오, 야, 엉덩이 털지마, 씨. 야이씨. 야, 엉덩이 털면 안 되지. 야씨, 엉털 날리면 또 이거, 얘가 엉털을 날리면요, 이 엉털이 굉장히 미세하게 날아가는데, 이게 그 주위 반경 3m까지 날아가요. 굉장히 가벼운 거기 때문에 이게 피부에 박히면은 피부염을 유발합니다. 너 설마 지금 내가 이 해삼을 통째로 줬다고 안 먹는 거냐? 새끼 이거 그러면은 진작 얘기를 하지. 그럼 여러분들 해삼을요, 해삼을 잘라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끼 그럼 해삼을 잘라달라고 얘기를 해야지. 그걸 그렇게 하냐. 지금 해삼을 지금 통째로 줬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, 해삼을 잘라주도록 할게요. 해삼 흙 묻은 거 봐요. 새끼 진작 얘기를 하지. 응? 뱉어. 뱉어. 이게 해삼 내장이거든요, 여러분들. 이게 해삼 내장인데 이게 생으로 먹으면 몸에 좋아요. 이게 생으로 먹으면. 이런 거는 이렇게 해갖고 딱 들어가지고는 이렇게 먹는 겁니다. 해삼을 뭐 진즉 썰어달라고 하지. 응? 해삼을 또 크다고 안 먹네, 이 새끼가. 자, 해삼을 다 썰었습니다. 자, 그럼 이 먹기 좋게 자른 해삼을, 자, 한 마리 이 한 점을 줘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한 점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오! 너 왜 이렇게, 응? 성격이 난폭해졌냐? 자, 먹어, 먹어.
경계를 풀고 그냥 먹어라. 어? 응? 입맛 없어? 너 배고프잖아. 별 생각이 안 나? 그럼 셀몬을 좀 먹으라고 놔두고, 이번에는 자, 화이트니한테 한번 다시 한번 줘볼게요. 화이트니한테. 이걸 잘랐기 때문에 화이트니한테 한번 다시 한번 줘볼게요. 안 먹을래? 야, 이거 바다의 금삼이야. 응? 비싼, 비싼 이거 바다의 인삼을 왜 안 먹냐? 이거 비싸서 사람도 못 먹는데. 코발트 블루는 주려고 했더니 거미줄로 입구를 막아버리네요. 아마 탈기인가 봐요. 야, 너 안 먹을래? 어! 어! 와, 독니, 씨. 이 새끼 어디 주인한테 임마 독니를 들이대고 있어. 독니 안 집어넣어? 주인한테 임마 독니를 드러내면 안 되지. 어! 어! 이거 안 되겠네. 주인한테 독니를 드러내. 이거 먹을 거 안 먹잖아. 안 먹으면 가져간다고. 냄새 나니까. 와, 씨, 이거 얘 봐라. 얘 안 먹을 거면 냄새 나니까 치운다고, 새끼야. 이 새끼 한 성깔 하네. 너도 안 먹으려면 가져간다. 이거 놓으면은 냄새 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, 셀먼은 그 미꾸라지는 먹거든요. 미꾸라지를 한 마리 주도록 할게요. 미꾸라지 쬐깐한 거 한 마리 골라가지고, 미꾸라지는 굉장히 잘 먹기 때문에 쬐깐한 놈으로다가 어떤 놈을 먹을까, 최대한 작은 놈을 먹어요. 이놈이다. 빠르네. 이놈이다. 잡았다. 오호. 모두 왜 피하냐? 너 저번과 다르다. 왜 피하냐? 오, 나오면 안 돼, 나오면 안 돼. 나오지마, 나오지마. 나오지마, 나오지마. 왜 나오려고 그래? 왜 나오려고 그래? 나와, 나와. 새끼 안 먹네? 안 먹으면 빼겠다. 이 자식들 말이야, 배가 불렀어, 배가 불렀어, 이 새끼들. 여러분도 할 수 없이 이 해삼은 오늘도 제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끓는 물에 해삼을 저는 데쳐서 먹습니다. 이렇게 끓는 물에 이렇게 데쳐 먹으면은 맛있어요. 전 생으로 먹기보다 이렇게 먹으면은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. 혹시 이렇게 드시는 분 계시나? 해삼은 저는 삶아 먹어야 맛있더라고요. 쫄깃쫄깃하니 맛있습니다, 진짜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. 바다의 인삼.
와, 진짜 맛있다. 진짜, 응? 삶아서 한번 드셔보세요. 순식간에 다 먹었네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.